죄인 연두는 사약을 달게 받아라.
소녀, 소녀 죄가 없습니다. 전하, 차라리 죽여주시옵소서.
연두팀의 삼십구 개월 답정너 먹어라.
소녀에게 죄가 있다면 이 어여쁜 나이에 이런 치킨을 먹은 죄밖에 없사옵나이다.
연두
하. 지금 옆에 신호등 치킨 있거든요. 근데 냄새가 되게 좋아요. 드디어 이거 되게 새콤달콤하고 빵 냄새 나요. 빵 냄새. 치킨은 아닌 거고 무슨 달콤한 거 먹는 듯한 냄새 나는데?
치킨이라니.
뜯어보기나 해보자. 아, 냄새가 왜 이렇게 무슨 디저트 향 나냐? 옛날에 그 신호등 치킨 나왔을 때는 안 먹었거든. 미션비만 받고서 결국에 어쩌다 안 먹게 됐는데, 일부러 안 먹은 건 아닌데 어쩌다 안 먹게 됐거든요. 그때 벌을 이제서야 먹어보겠습니다. 자, 대충 딸기, 바나나, 메론인 것 같은데 냄새가 아까부터 치킨을 시켰을 때 느꼈던 치킨의 고유의 그 향기가 있잖아. 그런 게 없고 여기서 달콤, 달콤, 달콤한 그런 향만 나요.
그게
자, 그러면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먹어볼까? 뭐 먹어볼까?
상남자는 핫핑크니까 핑크부터 먹자.
자, 그러면 딸기를 한번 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색깔 씨 새빨간 거 봐. 생긴 거 봐. 다 먹을 때까지 맛있는 표정 유지하기. 삼십 초 이상 맛있는 표정 지... 아, 가루까지 안 남기고 뭐 줄 미션 줄 생각 없지? 이 나쁜 놈들아.
맵찔님 먹고 있는 내가 좀 문제다.
이상한 것만 오지게 시켜놓고 몰래 몰래 취소하고 아주 아주 악질들이야 지금. <laughs> 먹어볼게요. 자, 오케이. 자, 맛있는데? 이거 맛있어. 진짜 약간 무슨 맛이냐면은, 아, 뭐 거짓말 못해 얘들아.
연습다.
맛있어. <laughs> 야, 지금 소, 야, 야 지금 지금 젓가락에 왕, 왕건이 붙었다 이거. 왕건이 한번 씹어보서. 근데 어?
오 분홍색 치킨.
살짝 무슨 맛이냐면 치즈 들어간 거 뭐지? 치즈 치즈 약간 뿌려져 있는 거? 치즈 뿌링클? 응.
인데?
진짜 은은하게 약간 딸기 향이 조금 조금씩 나는 느낌?
미션 실패로구나.
아, 지금 웃고 있잖아요. 지금 맛있, 맛있는 표정 짓고 있잖아요. 음, 진심에서 우러나는 맛있는 표정을 지어야 되는 거냐고. <laughs>
나 방금 한입 먹고 피식한 거 봤어.
한 입 먹으면 웃음이 나와. 웃음이 나오는 맛이야. 그만큼 즐겁다 이거지. 와, 즐겁다. 와, 맛있다. <laughs> 무슨 웃음 최루탄에 넣었나 이거. 화면을 보고 있는 당신. 지금 이 방송을 보면서 먹어보고 싶죠? 아, 왜 진짜 왜 뿌링클 맛이 나는 거지? 뿌링클 만든 데 어디예요? 거기서 고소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딸기는 먹을만하다. 딸기 통과. 딸기 이후로 맛있다. 자, 이제 바나나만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이게
연두님 그렇게 안 봤는데.
후각 미각 마비됐나 봐, 나 지금. 지금 향이 안 느껴지는데요? 저, 저 고장났나? 나 지금 <laughs> 나 왜 향이 안 느껴져? 어떡해? 씨지브이 이런데 그 약간 팝콘 그런데 먹을 때 날 것 같은 그런 냄새 나거든? 바나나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바나나만.
살고 싶다고 말해 연두야.
살고 싶어. 너와 함께. 아, 아 잠깐만, 이거 딸기가 선녀인데? 아니, 아니 바나나, 바나나 좀. 와, 이 바나나 이거 아우.
아주머니 방제 광고 문구 빠졌어요.
아, 아 광고 아니에요. 이거 광고겠냐고 이게. <laughs> 야! 광고겠냐고. 옛날에 선발대들이 이거 맛 평가한 거 약간 바나나 킥 그 까루 까루 맛이 난다 그랬거든? 아니 뭐라고 해야 되냐? 약간 이제 치킨이란 노래가 있어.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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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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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맛 존맛 막 이래야 되는데 옆에서 옆에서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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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면서 이런 식으로 계속 무슨 기상나팔 부르는 약간 약간 그런 맛이 진짜.
치킨은 망한 것 같으니 도매 잠깐 멈추고 에이에스엠알이나 해주십시오.
콜라 콜라 왜 일 리터 줬는지 알겠네. 잠깐만 저 콜라 좀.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설마 야, 이 정도면 맛있는 표정이지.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여기서 더 얼마나 맛있는 표정을 지으라고. 니, 니가 먹어 이 새끼야. <laughs> 야, 내 생각엔 지금 이거 두 개 중에 딸기가 제일 맛있다. 와 진짜 잠깐만. 지금 아 감자튀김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래, 이거 시키면 감자튀김 서비스로 줘야 돼. 그래, 이건 메론이 아니라 차라리 쑥치킨이라고 하자. 쑥. 야, 이번에 나온, 아, 나 지금 잠깐 머리가 좀 아파요. <laughs> 이거 진짜 메론이잖아. 야, 메론 치킨 생각해놓은 누구야 이거.
연두님 돈 벌기가 참
한 입 무는 순간 진짜 그 막 그 멜론의 향이 그 무슨 확 하고 막 그렇게 나타난다니까. 얘보다 더 심해. 응? 뭐지? 두 번째로 먹으니까 멀쩡한데? <laughs> 미각 상실됐나?
셀리에서 뷔페 먹고
<laughs> 아니 멜론 맛이 안 나. <laughs> 진짜 처음 한 입 씹었을 때 으악! 막 이랬단 말이야? 근데 지금 진짜 왜 멜론 맛이 안 나지? 아니 너무 끔찍한 나머지 뇌에서 멜론이라는 그 향 미각 자체를 아예 지워버렸나? 진짜 미쳤나봐.
가자.
잠깐 다시 먹어볼까? 멜론 향이 안 나. 아 무섭다. 뭐지? 얘들아 어떡해. 나 미각이 상실됐나봐.
연아 연으아하기
연두야.
지금까지 평가 일 번 의외로 맛있음. 딸기 맛. 이 번 멜론향. 처음 먹었을 때 으악!
보세요.
하고 막 이런 게 있는데 약간의 고통만 감내하면 맛있는 뿌링클 맛이 남. 얘는 얘가 얘는 오래가 독한 바나나 향을 절여놓은 느낌.
속이는 멜론 맛는 메로나노긴 맛 바나나 맛 는.
먹어볼까?
Outro랑 썸네일로 쓰게 에이에스엠알 찍어주세요. 절대 더 먹이려고 그러는 건 아니고요.
당신이 더 나빠. 연두의 A S M R. 연두가 만들었다고 해도 믿을 그런 맛있는 치킨을 에이에스엠알 할 거예요. 아, 근데 목이 계속 그러니까 뭔가 약간 스미골 같은데. <laughs> 원래 에이에스엠알 그래? 뭔가 하니까
양쪽 볼에 사탕을 물고 치킨을 드시니 메론 향기가 안 나는 거겠죠?
뭐 이런 거 해야 될 것 같아. 뭔가 목소리가 씌워갖고 <laughs> 치킨 먹는 소리나 좀 그렇게 해줄게. 자.
봐봐, 바삭 소리가 아예 안 들리지 지금. 지금 딱 붙였거든? 자, 들어봐. 바삭이랑은 좀 거리가 멀다. <laughs> 다시.
자, 이제 어떤 연식당 음식 사이 정도의 맛인지 알려주세요.
아, 일단 내 음식보다 맛있어요, 근데. <laughs> 여기가 여기가 내가 만든 가지튀김 맛이고, 이게 내가 내가 실패했던 그 악어고기 맛이고, 여기가 중간이라면 한 이 정도? 아, 직광고 아니라고.
라는 게 뒷광고 아니야?
뭐 이게 직광고겠냐고.
키키키으.
아니, <laughs> 나만 당할 수 없지라가 아니라
표정이 아가들 쓴 약 먹일 때랑 비슷하네요. 그만큼 역한가요?
내 양심을 걸고 이건 맛없진 않아.
긁어서 입에 넣으면 바로 쓰레기통에 던.
양심 없다고 나?
미션 성공.
<laughs> 빨리 시키라고. 나 지금 내가 맛있다고 얘기하잖아 지금. <laughs> 맛없지 않은데 계속 먹으니까 현기증 나요. <laughs> 너네가 날 놀려서 그러는 걸까? 근데 왜 양이 안 줄었냐? <laughs> 왜 하나도 안 줄었어? 나 많이 먹었는데. 아, 아 지금 한 여섯 조각 먹지 않았어? 아 몰라, 무서워 이거. 아니면 나도 물치킨 한번 해볼까? 물치킨 좀 씻어 먹으면 좀 괜찮다던데. 자, 물에 씻으면 아유 바로 핑크색으로 바뀌는 거 봐.
진짜
<laughs> 와, 핑크물. <laughs> 색깔 어쩔 거야 이거? 색깔 너무 예쁜데? 색깔 곱다 얘 얘들아. 아우 고와.
헹군 물은 촬영 후에 연두님이 맛있게 먹었습니다.
<laughs> 자, 자 일단 헹군 거. 맛이 더 진해졌는데 물치킨 하니까? <laughs> 아 잠깐만, 왜 맛이 더 진해지니? 아 딸기 향이 더 살아났는데?
세 가지 가루를 모두 섞어
아 안되겠다 이거.
고맙다고?
물치킨 하지 마세요. 향이 더 진해진다. 진짜 미쳐버리겠다 이거. 이게 다 스며들어. 으악. 아유 아유. 물 한번 먹어보라고? 미쳤어? <laughs> 투표를 할게. 찬반 투표를 할게. 그래, 우리 방 민심을 보자. 일 번이? 일 번이 물 먹어, 먹어라. 이 번이 먹지 마라. <laughs> 진짜 미친놈 아니야.
죄인 연두는 사약을 달게 받아라.
소녀, 소녀 죄가 없습니다. 전하, 차라리 죽여주시옵소서.
연두팀의 삼십구 개월 닭정러 먹어라.
소녀에게 죄가 있다면 이 어여쁜 나이에 이런 치킨을 먹은 죄밖에 없사옵나이다. <laughs> 아, 당장 마시라고.
연두맛 치킨 튀김옷 묻혀서 주먹밥 먹는
잊지 않겠습니다.
치킨 다 먹었어요.
죽어서도 저주하겠나이다.
연두님도 다 먹고 바랍니다. 카페 인증까지 와.
아 씨발 못 먹었겠어. <laughs> 잠깐만. 아 진짜 토할 뻔했어 진짜. 야 이거 먹으면 안 돼. 이거 절대 먹으면 안 돼. 아이 씨발 내, 내, 내 눈앞에서 사라져 이 새끼들아. 이 치킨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일 번 정력에 좋다. 이 번 모발에 좋다. 삼 번 이제 두뇌 증진에 좋다.
아니 왜 이런 짓을.
이러면 수능생, 탈모인, 어르신들까지 <laughs> 남녀노소 전부 다 먹을 수 있는. 먹는 게 이렇게 고통스러운 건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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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랐어.
진정한 스트리머라면 바나나물 메론물도 먹어봐야 하지 않을까요?
이 신호등 치킨 먹어본 사람 있었어도 신호등 치킨 물 먹고 리뷰한 사람은 없었겠지.
바나나물은 괜찮을 듯.
<laughs> 아, 아, 댓글에 그런 거 예상합니다. 독한 년, <laughs> 묻힌 년. 이 정도 정신력은 돼야 스트림 하는구나.
콜라에 풀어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요?
<laughs> 잘리고 싶으세요? <laughs> 자, 건드시지 않은 게 좋을 거예요 지금.
씨발 비주얼 봐봐. 국물 색깔 비주얼 봐봐 지금. 삼 번. 자, 그러면 한 입씩만 딱 한 모금씩만 맛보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저 정도면 입술에 바르시.
<laughs> 자, 이거 빨간 물부터 아까 한, 한 입 하고서 우액했는데 딸기 맛은 아닌데 딸기인 척 하는 놈이야. 이거 잘 모르겠어. 바나나 맛 국물. 자, 얘는 향은 확실히 뭔가 좋다. <laughs> 자, 빠르게 뭐 할 말이 없어요. 아, 이 파슬리까지 있어 심지어 씨발. 아, 일단 셋 다 다 구리고 다 역겹고요. 기름 맛이야. 여튼 한 번쯤 먹어볼 만하다.
도 물에 타먹으면 맛없어.
치킨물 먹는 건 미친 짓이다.
우유에.
그러니까 따라하지 마시고요. 아, 어지러워. <laughs> 연두의 A S M R. 연두가 만들었다고 해도 믿을 그런 맛있는 치킨을 에이에스엠알 할 거예요. 아, 근데 뭔가 계속 그러니까 뭔가 약간 스미골 같은데. <laughs> 원래 에이에스엠알 그래? 뭔가 하니까
양쪽 볼에 사탕을 물고 치킨을 드시니 메론 향기가 안 나는.
Precious.